그젯밤 벌어진 이태원 참사로 지금까지 사망자가 백오십사 명, 부상자는 백삼십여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부상자 중엔 중상자가 삼십여 명 포함돼 사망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 달 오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이 선포된 가운데 오늘부터 서울 광장에는 합동 분향소가 운영됩니다. 정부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열고 사상자와 유족 지원 방안을 논의합니다.
이번 참사가 벌어진 곳은 좁은 골목인데다 경사가 가팔랐고 한쪽엔 벽까지 막혀 있었습니다. 이런 곳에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참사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처음 맞는 이번 축제 기간에 십만 명의 인파가 예상됐는데도 당국의 안전준비가 미흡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경찰과 소방인력 배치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었다고 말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아침엔 전국이 오 도에서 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십육 도에서 이십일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겠습니다.
네, 온 국민이 깊은 슬픔과 충격 속에 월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 뉴스광장은 이태원 참사 특집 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한복판 이태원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압사 사고로 지금까지 백오십사 명이 숨졌습니다. 부상자도 백삼십여 명에 이릅니다.
사망자는 대부분 헬로윈 파-, 헬로윈 파티를 즐기러 나온 이십, 삼십 대였습니다. 실종 신고도 어제 하루 사천 건 넘게 쏟아졌습니다. 첫 소식 김범주 기자입니다.
헬로윈데이를 이틀 앞둔 토요일 밤 이태원 거리. 여기저기서 비명이 터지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한쪽 방향으로 쏠립니다. 그젯밤 열 시 십오 분쯤 이태원 해밀턴 호텔에서 이태원역으로 가는 경사로. 인파가 뒤엉키면서 일부가 넘어졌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몰려들었고 결국 엎친 데 덮치는 압사 사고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소방당국이 신고를 받은 지 이 분 만에 현장 구조 작업에 나섰지만 인파를 뚫고 들어가는 일부터 난항이었습니다. 지체되는 시간 동안 사망자는 걷잡을 수 없이 늘었고 경찰에 따르면 어젯밤 아홉 시 기준 백오십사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부상자는 백삼십여 명, 그 가운데 삼십여 명이 중상이어서 사망자가 더 늘 수도 있습니다.
부상자 중에는 병원에서 귀가자가 발생했고요. 또 중상자 일부가 사망하는 경우로 이렇게 지금 전환이 됐습니다. 씨피알로 병원에 이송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사망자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날이 밝으면서 연락이 닿지 않은 가족이나 지인을 찾으려는 실종신고가 쏟아졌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기준 사천이백 건이 넘습니다. 사상자들은 서울대병원 등 사십여 곳의 병원으로 이송됐고 그 대부분이 헬로윈 축제를 즐기러 나왔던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범주입니다.
이태원 사고 현장은 아직 경찰